한국 남자들은 왜 이러냐며 충격받은 일본 여자가 있습니다.
정말 한국에 오신 지는 얼
4년째예요.
한일 문화가 좀 달라서 다른 점이 있어서 뭔가 연애할 때나 뭐 이제 결혼하고 나서 뭐 이렇게 다퉜던 점이 있나요?
뭔가 연락이 많잖아요. 한국 남자는. 밥 먹었어? 지금 뭐 해? 도착했어? 경찰이에요? 아니, 아니,
<laughs> 아,
사랑하니까.
아니,
진짜?
사랑하니까.
제가 뭐를 보고도 뭐를 해도 상관없는데 왜 뭐 경찰처럼 물어보니까 약간 무서웠어요, 저는.
와, 대박이다. 근데 자꾸 조사
연락이 너무 없어요. 아침 일어나서 おはようございます. 저녁에 good night 끝.
이유가 뭐예요? 그러니까 왜냐면 이렇게 물어볼 수도 있잖아요. 나 안 궁금해? 할 수도 있잖아요.
어.
궁금하긴 하잖아요.
근데 믿고 있으니까요.
어, 나도 그쪽이야.
네.
아, 진짜로요?
어, 나도 그쪽이야. 멕시코는 약간 서로 그냥 연락 안 하다가 만날 때 진짜 뜨거워.
어, 맞아요.
아,
어, 이런 약간
맞아요. 맞습니다.
아니, 그냥 뜨겁다고 하면 되는데 뜨거워.
진짜 뜨거워.
아, 이거 그니까.
뜨거워할 때 목소리가.
진짜 뜨거워.